폴양 목사의 인생 수업 네 번째입니다. 아버지가 생각난다. 폴양 목사의 담넘기 유튜브에 제 영상이 한 몇백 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래는 저희 교회 홈페이지입니다. 미국은 6월 셋째 주일이 아버지 주일로 지킵니다. 오늘 아버지 날에 아이들에게 아버지로서 대접받아도 되겠구나 하면서도 아직도 아버지 날이 되면 이 나이에 아버지가 먼저 생각이 납니다. 아득히 먼 기억 속에서 아버지를 기억하는 것이 이제는 쉽지 않은 나이가 되었는데도 말입니다. 예전에 아버지가 병으로 고생할 때 아버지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아버지라는 강력한 존재도 병들고 약해진 모습을 볼 때 속상했었습니다. 아버지는 59살에 돌아가셨습니다. 지금 나는 아버지보다 더 많은 나이에 들어갔습니다. 아버지가 살지 못했던 그 나이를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내가 목회자가 되는 것을 전혀 눈치도 채지 못하고 돌아가셨지요. 형제 중에 내가 목사의 자질이 가장 없었는데 아버지의 후계자 성직을 내가 이어받았습니다. 아마도 존경하고 사랑했던 분이 아버지였기에 뭐도 모르면서 아버지 직업인 목사를 이어받은 것 같습니다. 그런 말 있죠. 사랑하면 닮는다고 했던가. 내가 아버지를 존경하고 사랑했던 것 같이 우리 두 아들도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 바로 나라고 지금까지 늘 당당하게 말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고맙지요. 지금 나는 아버지가 사셨던 그 시간을 훌쩍 지나가고 있습니다. 칠남매를 그 힘든 세월에 어떤 마음으로 키워서 믿음의 가문으로 만들었을까? 내가 대학에 떨어져서도 한 번도 질책하지 아니하시는 아버님이셨습니다. 자녀들에게 절대적으로 큰 소리 치지 않고 무엇을 강요하지 않았던 분이셨죠. 그 어려운 세월에 많은 교회를 개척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조그만 시골교회 목사로서 사역하다가 거의 순교자로 설교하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개척된 교회 중에 하나는 그 지역의 최초의 교회 개척으로 지금은 이 사진의 아름다운 교회가 되었습니다. 늘 성실하신 분이셨습니다. 오늘 이민교회에서 나의 성실함은 또한 많은 어려움을 이겼던 그 배움의 기원은 아버님의 이런 모습이었죠.
아버지가 지금 내 나이를 사신다면 어떻게 사셨을까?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이 나이 목회를 하신다면 어떻게 하셨을까? 쉽지 않은 목회이기에 이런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과거를 보면 미래를 안다고 하지요. 아마도 지금까지 말한 제가 그분의 과거의 모습을 말했는데 아마 미래에도 그런 모습이 유지될 것입니다. 요즘 내가 아이들 하는 말이 어디서 듣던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잘 믿어라, 성실하거라, 거짓말하지 말아라, 이웃에게 베풀거라 등등 말들이요. 나는 어디서 이 말들을 들었을까요? 내가 어디에선가 듣지 않고는 내가 이 말들을 할 수 없었지요. 내 아버지에게서 들은 말들입니다. 가정에서 아버지의 권위는 절대적인 것으로 그가 말하는 것을 듣는 것을 자녀들은 선택할 수 없고 늘 들을 수밖에 없는 것이 자녀들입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우리들에게 많은 말을 하지 않았고 나는 상당 부분 그가 쏟아낸 말에 영향을 받고 오늘의 인격을 형성했습니다. 이제 나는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말을 많이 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아버지로서 목사로서 나의 권위는 절대적입니다. 가족들과 교인들은 내가 말하고 듣는 것을 그들은 선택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내가 말을 하면 들을 수밖에 없지요. 이제 나는 아버지로서 책임 있는 말을 해야 합니다. 육적인 아버지로서 뿐만 아니라 영적인 아버지로서 내 말을 듣는 저들 가슴에 하나님 나라와 복음의 말씀을 날마다 내 삶과 내 말을 통해 심어주어야 합니다. 저들 가슴 속에 하나님 나라의 소망으로 가득 찬 이야기를 해주어야 합니다. 아버지 날에 다짐하고 또 결심합니다. 아버지 날의 아버지로서 대접받아야 할 이 나이에도 여전히 아버지가 생각나는 분들에게 격려와 위로의 응원을 보냅니다.